제가 과거에 목사라는 사실을 밝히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사회에서 목사라는 신분을 밝히면 사람들의 기대치가 너무나 높아지는 것이 개인적으로 싫었기 때문입니다. 목사라고 하면 사람들이 기대하는 도덕성이 있잖아요. 말투라던가 하는 행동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하나 눈밖에 나면 안 되니까. 근데 그런 잣대로 저를 바라보는 것이 개인적으로 싫었던 것 같아요. 또 어떤 그 부동산 거래와 같은 그런 거래를 할 때도 금액을 좀 깎아달라고도 할 수 있는데 깎아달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뭔가 목사가 욕심이 있어 보이거나 지나치게 아끼는 것 같이 느껴지면 또 안 좋게 볼까봐 하는 그런 시선에 대한 염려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저의 과거의 모습이었어요. 목사라는 직업이 싫었습니다. 뭔가 늘 약자의 자리에 있어야만 하는 것 같았고 나에게 막대하는 사람도 늘 품어줘야 되는 어떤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다 보니까 계산적인 성향인 저로서는 목사라는 직업을 밝히는 게 굉장히 손해가 많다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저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목사직을 밝히지 않고 사는 삶은 복음에 합당하지 않고 믿음에 합당하지 않은 선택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제가 이 믿음을 부끄럽게 여기고 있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그 말씀 앞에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 사이에서 을이 되는 게 싫었던 저의 계산적인 성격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밑지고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불쾌함이 싫어서 저는 믿음을 보이지 않고 있었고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데서 기인한 발상이었어요. 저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듯 보였으나 진정한 의미에서 신뢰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하겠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하겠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건 다 양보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양보 못하는 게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하나님은 타협이 없으세요. 왜냐? 그 사람의 삶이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대단하고 아무리 숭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모른다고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아무것도 돌아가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보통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자신 있게 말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 삶에 자신이 없어서잖아요. 내가 하나님 영광 가리면 어떡하나, 내 실수로, 내 잘못으로. 그래서 우리가 자신이 없는 거거든요. 저도 자신이 없었어요. 제 삶을 제가 영위해가고 이끌어가야 하는데 목사라는 직업을 밝힘으로 인해서 제 삶을 잘 이끌어가지 못할 것 같다라고 하는 지독한 영적 교만이 제 안에 자리 잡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 제 삶을 드리지 못하니까, 다시 말하면 믿음을 온전히 갖지 못했으니 생겨나는 부끄러움이에요. 자신 없음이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 믿는 삶이 정말 자신 있고 정말 자랑스럽고 정말 이것은 위대한 삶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효과를 누리고 있다면 절대로 이 믿음을 숨기지 않습니다. 내가 믿음을 숨기는 이유는, 내 신분을 밝히지 않는 이유는 믿음이 잘못됐기 때문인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진 적이 없기 때문인 거죠. 목사님, 제 삶이 조금 거룩해진 다음에, 제 삶이 조금 정결해지고 달라진 다음에 그때 저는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담대하게 밝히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날이 올까요? 저와 여러분이 행위에 초점이 간다면, 내가 행함을 바꾸는 것에 초점이 간다면요, 결코 그런 날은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행위가 아니라 내 믿음에 문제가 있구나, 내가 믿는 믿음이 가짜 믿음이었구나, 정말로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지 못했구나, 주님께 다 드리지 못했구나, 주님이 나의 전부가 되지 못했구나. 복음은, 구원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드리는 삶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 삶을 전혀 살아내지 못하는 믿음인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닌 거죠. 여러분, 나의 행함으로, 나의 삶으로 믿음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는 삶을 부끄러워하는 것이고, 저 같은 경우 목사라고 하는 직분을 부끄러워했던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순간만 믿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매 순간 진지하게 진심으로 전심으로 믿어야 돼요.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아버지나 어머니나 혹은 자기 자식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이 얼마나 날카로운 말씀입니까? 아니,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고 자식이 부모를 위하는 마음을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보다 앞서면 안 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타협이 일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매일 매순간 항상 하나님이 가장 최우선이 돼 있고 가장 먼저가 돼 있는 그 마음의 상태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항상 점검해야 된다는 거죠. 실시간으로 해야 됩니다. 마귀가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는다 그러잖아요. 정말로 깨어서 정신 차리고 날마다 기도하지 않고 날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삼킨 바 되기가 너무나 쉬워요. 어느 순간 믿음을 지닌 상태가 아니라, 믿음 안에 거하는 상태가 아니라, 믿음은 지식에만 내비두고 믿음을 떠난 상태, 지식에만 머무르는 상태, 교회는 들락날락하고 헌금은 드리고 있지만 정말 믿음으로 사는 그 상태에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항상 점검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저 여러분이 오늘도 나는 믿음 안에 거하는가, 믿음 안에 거하여서 내가 믿음 안에 산다는 것을 사람들 앞에 자랑스럽게 밝히고 싶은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는가, 아니면 부끄러워하고 있는가, 하나님 믿는 삶을 밝히기를 꺼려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 믿음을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 간절한 소원은 저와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진정한 믿음을 갖는 거예요. 진정한 믿음을 갖는 것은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말씀을 전체를 다 믿고 따라가야 돼요. 부분만 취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구절들만 가지고 와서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하신 말씀, 성경 전체적인 말씀을 다 내가 믿고 신뢰함으로 나를 완전히 그 말씀 앞에 내어드릴 때, 굴복이 일어날 때, 주님 앞에 전적으로 나를 드릴 때 비로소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것은 어떤 한순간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매 순간, 매일 매 순간 이 마음을 지녀야 하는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 눈을 감아주시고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는 삶을 부끄러워하고 내가 가진 직분을 부끄러워하고 사람들 앞에 예수 믿는 자로서 하나님 영광을 가릴 것 같고 또한 손해를 볼 것 같고 밑지고 살 것 같은 그러한 생각 때문에 내가 하나님 부끄러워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진지하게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시간 그 모든 것의 원인이 나의 헛된 믿음에 있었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지만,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모든 순간 깨어있지 못했고 머릿속에 지식 안에 그저 쟁여둔 채로 삶은 내 멋대로 살고 내가 바라는 대로 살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나 스스로가 경영자가 돼서 살아가려 하였던 내 안에 교만이 있었음을 인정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넘겨진 바 되어서 온전히 드려진 바 되어서 진정한 믿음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그 참된 믿음은 삶을 분명하게 변화시키는 믿음이요, 복음을 부끄러워하거나 믿음을 부끄러워하는 삶이 결코 아니고 많은 사람들 앞에 믿음을 시인하고 하나님 믿는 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는 그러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를 그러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한 믿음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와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